자, 이제 이제 날자. 자, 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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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자,
이 라인 쳐보세요. 이 라인 이렇게 쳐보세요.
날자, 날자.
가운데 와요.
아웃, 아웃, 아웃.
자, 하나. 자, 이 다리.
날자, 날자 이제. 네.
네. 자, 자.
그렇지. 날자, 날자, 이제 날자.
자, 이렇게
아, 진짜 짜증.
자, 네, 맞아요. 가까워도 가면서 나오고. 되죠?
갔다.
네. 하나.
와, 나 진짜 이래 완전 하고 싶다.
아, 이것도 반응 쓰셨네. 의미라고.
자, 마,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여기서
맞아, 맞아.
누구 공 친 거예요?
One, one, two.
네,
자, 육 대 영.
해보세요. 이게 돼야 이게
동점.
오늘 형이 뭐 이것만
동점. 나이스.
빠르게.
나이스. 맞노? 그렇지. 역전. 바짝 몰아붙여, 바짝. 공격으로, 공격으로. 그렇지. 공격으로, 공격으로. 총공격, 총공격, 총공격.
이렇게 안 해요?
바짝 몰아붙여.
공 칠 때 이렇게 치세요 지금?
바짝 몰아붙여, 바짝.
아니죠. 싱할 때 그냥 치라고요.
아, 끝내 맞, 끝내 맞.
아이고, 이거 뭐야?
아이고, 하라고요.
이 아까운 찬스를요.
아, 그냥 치면 하라고요.
나이스. 나이스. 아, 네.
그렇죠. 다시. 하나.
됐다. 넘어왔자. 그렇지. 자, 이제 끝내자, 끝내자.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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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무서운 소리들 빨리 끝내.
아, 근데 잘하세요.
무서운 소리들 빨리 끝내. 자. 무서운 소리들 빨리 끝내. 자, 오백이 보인다.
그래요?
자, 오백이 보인다.
아, 핫태고, 태고.
자, 이제.
아우죠, 이제. 아까처럼 치면.
앞에 이거 못하게.
아까처럼 지금 다 아웃.
말하고 있잖아, 내가. 이렇게 말하고. 아, 이렇게 이렇게 보지 말라고요.
아, 수가 대단하신데요.
그렇죠.
이걸로 해야 힘을 빼고.
선생님 만약 이렇게 내가 아마 안 집어주고 가면 나중에 여기 나갈 때 이렇게 들어와야 돼 지금. 어? 여기 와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지. 눈싸움에서.
이렇게 들어올 거야 이렇게? 아, 이렇게 신경 쓰라고요. 왜 내 몸 알잖아 이게 들어오는지.
그렇지. 눈싸움, 눈싸움에서 딱 이렇게.
이, 삼.
기분 나셨어요? 기분 나셨어요, 형님?
아!
걸어서 걸어서 이런 식으로 들어오라고요.
나이스.
그래요, 그래 되잖아. 되잖아요. 아, 아, 좋아. 아, 그, 그렇죠. 그렇게 들어와. 오케이. 다시 아, 다시.
아!
아, 딱
하나, 둘, 자, 그렇죠. 다시. 하나, 둘, 자, 그렇죠. 둘, 딱. 하나, 둘. 너무 이렇게.
어.
너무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걸어서, 걸어서, 걸어서 들어오는 거죠.
아주 그 그
그렇죠. 그렇게 걸어. 너무 그렇게 뭐 걸려 걸리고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스톱.
아, 그리고 그러다가 이번에 이런 게 맞아.
화이팅!
나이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습니다. 아.
다시.
하나 육.
아니야, 아니야. 다시 천천히, 천천히 분명.
오빠, 오빠, 오빠,
천천히 다시. 하나, 둘, 다시.
나이스.
오빠.
나이스.
둘.
어. 그렇지. 나이스.
다쳐 이거 진짜. 이게 정확히 자세를 안 잡으면 다친단 말이에요. 모든 운동이 마찬가지예요. 다른 운동 해보셨어요? 다른 운동 아무것도 안 해봤어요?
아우. 아우셔. 아이고.
아, 안 지신 거 아니고.
아이고. 아, 나 칠라 그랬는데 못 친겨.
스키?
그렇지.
아, 안
예를 들어 스키 잘 타세요?
나이스.
처음에 갔을 때 거기서 만약에 정확히 나오면 이게 A자.
나이스, 그렇지.
그 A자 제대로 안 하면 이게 못 쓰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오케이.
정확하게 똑같아요. 이게 안 나오면
아, 영칠.
이게 이게 안 되면 이게 이렇게 안 되면 어? 여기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쳐버리면 놀죠. 이
아, 이거 뭐야 이거.
그렇죠. 이거 봤어요?
아, 그게 네트에 걸리냐.
여기서 이게 놓는 거하고 여기서 놓는 거하고 거리 차이가 많이 나요. 그죠? 여기서는 발 바꾸는 거랑 똑같아요. 그런데 공도 빨라 죽겠는데 이렇게 갖고 발 바꿔요.
아,
그리고 전문적으로 프로 선수들 보면 스키 선수나 볼링 선수나 뭐 당구 모든 코트라고 폼 안 이쁜 사람 있어요?
아,
다 이뻐. 그죠? 폼 칠 거야. 그냥 칠 거예요.
아,
자,
이상 나가는데 괜히 받아가지고.
다시. 어, 공 바꾸셨어요. 다시. 하나,
자, 세 개, 세 개.
아, 야, 홀딩으로 막, 씨. 그러다, 그러다 막 올리냐, 올려.
지나간 걸 치네요. 서비스 약하더라고 아까부터.
오른발하고 있는데 이건 내가 오른발.
어, 붙어요.
네?
서사.
하나, 하나, 하나.
나이스, 됐어. 걸렸어.
다시 한 번만. 아, 다시 한 번. 다시 하나, 하나, 둘. 자, 오늘 한번 해볼게요. 안 되겠어 이거. 큰일 났어.
아유, 이거 뭐야? 에라이.
그죠?
아.
거기서 실수까지.
다시.
나이스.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세요. 그냥 처음에는 누구나 다 그래요. 다시 자세 정확히 잡고, 자세 정확히 잡고. 하나, 둘. 다시.
슛! 아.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맞아요. 맞았는데 왜 안, 이게 안 나오냐고요. 나와야 돼요. 잘 나와야죠.
아이, 나 진짜.
하나, 둘.
야, 칠 년
다시. 이거. 이거 하지 말아요, 이거. 이거 이상한 거. 뭐야, 어떻게 한 거야, 금방.
으악.
이상한 거 하지 말아요. 하나, 둘. 그렇죠. 다시.
아.
자세 잡고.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따라가. 여기서 이렇게 잡고 그냥 따라갔다가 그래서 공을 높게 주잖아요. 지금 따라가라고.
아, 네.
자, 빨리 바꿔야죠. 거기 상태에서 바꿔야죠. 예.
아이고.
바꿔 빨리 이렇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한 번 봐주고 싶다 모르고.
막판에 나 우리도.
이거 뭐해? 뭐해 지금?
봐줘, 봐줘, 봐줘. 에이, 봐줘, 봐줘.
뭐 하세요?
아, 일 대일하고 뛰니까 이거
바꾸라니까요.
자,
불안이다.
연습 하나도 안 해갖고 왔으니까네. 연습 하나도 안 해갖고. 자, 다시.
알았죠? 최선 다하죠.
먹고.
자, 이제 뭐 봐주고 하는 거 없습니다.
어.
알았죠? 네, 여보세요. 봐주고.